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쌤입니다. 드디어 오늘 세 번째 챌린지 영상 시작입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시작해 볼게요. 먼저 어깨로 크게 뒤쪽 방향 원을 그려볼게요. 팔을 축 늘어뜨리고 등 근육을 이용해서 크게 동그라미. 이제 뒤에서 앞쪽으로 호흡은 참지 말고 편안하게 내쉬어 볼게요. 좋아요. 자, 이제 양팔을 뒤쪽으로 활짝 열었다 모아주세요. 팔을 뒤쪽으로 벌릴 때 날개뼈 사이가 모이는 느낌에 집중. 앞으로 보낼 때는 조여졌던 날개뼈가 다시 펴지고 팔을 벌릴 때 등 근육이 중앙으로 모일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제 네발기기 자세, 내쉬는 숨에 S라인을 만들어 복근 스트레칭. 마시고 내쉴 때 C자로 등을 둥글게 말아요. 다시 S자 만들어서 복근을 길게 만들고 내쉴 때 두 손바닥으로도 바닥을 밀어볼게요. S. 다시 겨드랑이 밀면서 등을 더 빵빵하게 S라인. 다시 둥글게 말아냈다가 마지막 S. 발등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둥글게. 좋아요. 자, 이제 등을 대고 누워보고 무릎 아래 뒤꿈치를 내려 브릿지 엉덩이를 들어요. 만세 손을 올라갔다가 내쉬는 숨에 차렷. 만세할 때 등 근육을 더 늘려주고 내쉴 때 겨드랑이 조이면서 끌어내릴게요. 스트레칭. 끌어내리면서 손끝 더 길어지고 긴 호흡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반복해요. 이제 만세한 상태에서 머무를게요. 등과 겨드랑이를 조금 더 길게 늘려주고 배를 납작하게 당겨주세요.
다시 다운. 자, 첫 번째 동작은 덤벨을 이용해서 옆으로 팔을 던져주실 거예요. 덤벨이 없다면 500ml짜리 물병, 물통을 이용해서 쓰셔도 좋고 맨손으로 하셔도 좋아요. 팔을 벌릴 때 날개뼈를 모은다 생각하고 위로 드는 느낌보다 양옆에 있는 벽들을 손등으로 민다고 생각하세요. 내쉬면서 마시고 후. 아직 복근의 힘이 약해서 이 동작을 할 때 허리 힘을 많이 가져다 쓰는 분들은 엉덩이를 소파나 벽에 기대서 하셔도 좋아요. 자, 이제 사이드로 팔을 다시 던질 거예요. 서서 마찬가지 위로 드는 느낌보다는 양옆에 있는 벽을 내 손등으로 밀어내는 느낌. 서서 하는 게 조금 불안정하신 분들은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등에서부터 두 팔이 멀리 뻗어져 나가는 느낌. 후. 뱉는 숨에 내 복부도 납작하게 계속 당기면서 코어에는 계속 힘이 풀리지 않게 쓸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양팔을 늘어뜨렸을 때 등 날개 축지 힘에서 팔꿈치를 구부려 당겨볼게요. 살짝 대각선에서 대각선으로 당긴다 생각하고 너무 과하게 승모근의 힘까지 써서 당기지 않으셔도 돼요. 늘어진 두 팔의 무게를 오로지 등의 힘으로만 든다고 생각하면서 후 늘리고 내쉴 때 당길게요. 후. 좋아요. 배는 항상 납작하게 힘.
오케이, 잘하셨어요. 이제 플랭크 동작에서 홀드. 양손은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어깨를 터치할게요. 가볍게 손끝으로 반대편 어깨를 찍고 내려놓고를 반복. 손목이 약하신 분들, 또 코어 힘이 약하신 분들은 더 동작을 느리게 해주시거나 무릎을 구부려 바닥에 내려놓고 시작하셔도 돼요. 힘주고 좋아요. 매끈하고 탄탄해지는 팔과 어깨 라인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플랭크 올라왔을 때 두 번 무릎을 당기고 한 손을 펼쳐서 상체 비틀기까지 다시 구부려서 당기고 한 손 펼쳐 하늘 보고 반대손 들어서 하늘 보고 이렇게가 한 세트. 그렇죠. 절대 호흡은 참지 말고 계속 코로 마시고 내쉴게요. 자, 여기서도 한 손을 떼어내는 동작이 손목이 아프거나 도저히 하실 수 없는 분들은 구부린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셔도 돼요. 네, 좋아요. 당길 때는 배 힘으로 천천히 당기고 비틀 때 바닥에 지탱하는 손바닥을 바닥 밀치면서 절대 짓누르거나 기대면 안 돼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무릎을 당기고 한 손을 뻗어 양 손바닥 서로 반대로 길어지는 느낌. 당기고 오케이, 잘하셨어요. 이제 배를 대고 엎드릴게요. 양팔과 두 다리를 내쉬는 숨에 공중으로 들었다가 내려놓는 슈퍼맨. 등의 힘으로 두 팔을 들어서 팔을 들 때 승모근이나 어깨의 긴장이 너무 과하지 않게 하세요. 엉덩이를 조이는 힘에서 다리 무게를 들어주고 배꼽 아래는 메추리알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배를 더 납작하게 당겨볼게요. 그래야 허리를 꺾는 힘으로 들지 않아요. 잠시 기다릴게요. 배 엉덩이 조이고 다운. 자, 이제 브릿지 동작 연결 갈게요. 팔을 만세해서 손등으로 바닥을 훑으면서 팔꿈치를 구부려 내리고 다시 바닥을 훑으면서 만세했다가 내쉬는 숨에 끌어내리기를 반복할게요. 내 엉덩이는 강하게 조여서 공중에서 계속 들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바닥을 계속 손등으로 쓸면서 올라가고 쓸면서 내릴게요. 내려올 때는 목 길어지고. 자, 그리고 어깨가 많이 찝히거나 가슴 근육이 너무 타이트하신 분들은 지금 저처럼 바닥에 닿지 않은 상태에서 만세하고 W를 만들어 줄게요. 자극이 오는 위치에서 손의 높이를 조절해 주세요. 좋아요. 후. 내쉬면서 끌어내리고 차렷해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무릎 앞에 손을 포개 감싸 지그시 끌어안아 좌우로 떼굴 가볍게 등허리 이완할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발목 꼬아서 내쉴 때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 내리고 둘, 복근에 힘이 걸리는 데까지 내릴게요. 넷, 다섯. 이제 브릿지로 엉덩이 조이면서 한번 들고 다운했다가 둘, 내려놓고 발바닥 꽉 누르면서 엉덩이 올라가요. 넷, 손바닥 팔뚝 뒤쪽도 누르는 힘. 마지막. 다시 다리 들고 반대 발목 꼬아서 내쉬며 아래로. 아랫배를 탄탄해지게 다리 무게에 배 힘으로 버티면서 후 끌어올리고요. 절대 귀하고 어깨는 가까워지지 않아요.
좋아요. 다시 브릿지 갑니다. 후. 내리고 둘. 올라갈 때 바지 앞쪽 주름이 쫙 펴지는 게 보여져야 돼요. 넷. 마시고 다섯. 자, 다시 한번 다리 들고 아래로 갑니다. 후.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하기 때문에 다리 힘은 거의 들어가지 않으셔야 돼요. 최대한 내 배 힘으로만. 배 볼록 내밀지 않게. 오케이. 다시 브릿지. 엉덩이 들고 down, up, 아래로. 목 길어지면서 계속. 팔뚝살 뒤쪽으로도 바닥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다리 들고 후 위로 내쉬며 다운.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배가 뻐근하게 힘 들어와야 돼요. 좋아요. 내리고 브릿지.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발바닥 눌러서 들고 배를 납작하게 누르면서 엉덩이 들게요. 잘하셨어요? 무릎 앞을 다시 손깍지 껴서 흔들흔들. 자, 이제 오른팔 쭉 펴서 왼팔 꿈치에 끼워 당길게요. 어깨, 팔두 바깥쪽이 시원해져요. 그대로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두시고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밀어낼게요. 뒤쪽으로. 이렇게 옆에서 보면 오른손이 왼쪽 어깨에 닿아 있진 않아요. 왼손의 힘으로 받쳐서 밀어낼게요. 어깨 더 뒤쪽까지. 자, 그대로 오른손 만세 뒤로 보내 팔꿈치를 머리 뒤에 숨겨서 당겨볼게요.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까지 스트레칭 되도록 옆구리도 내려주세요. 자, 반대 들어갑니다. 왼손 앞으로 나란히 오른팔 안에 끼워서 당겼어요. 깁스한 것처럼 왼팔은 쭉 펴주셔야 팔도 바깥쪽에서 당기는 시원함이 느껴질 거예요.
정면 보고 오른 어깨 위에 왼손을 얹어 오른손의 힘으로 왼팔을 받쳐 뒤로 밀어낼게요. 첫 번째 동작보다는 어깨와 그리고 뒤쪽까지 더 시원하게 당겨볼게요. 자, 그대로 만세. 오른손으로 왼팔 꿈치를 잡아 머리 뒤로 숨기고 넘어가요. 팔뚝부터 등 겨드랑이, 옆구리도 늘려주고 올라올게요. 차려. 자, 이제는 다리를 쭉 펴고 양팔 좌우 뻗어 상체 비틀기. 특히나 한쪽으로 회전하거나 기대는 동작을 많이 쓰신다거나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척추 회전하는 동작들을 자주 한번 해보세요. 양쪽을 비교해보고 더 잘 돌아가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그 방향으로 한두 번 더 반복하시거나 거기 멈춰서 조금 더 머무를게요. 비틀 때 다리 길이가 바뀌지 않으셔야 돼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발바닥 둘 다 벽에 붙여놓고 비틀기를 해주셔도 좋아요. 차려. 자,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아기 자세. 뒷구리 등허리부터 겨드랑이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이제 양손등을 엉덩이 옆 바닥에 툭 떨어뜨리고 내 등이 아이스크림이 녹아내리듯 흘러내리게 툭 떨궈볼게요. 들이마실 때 등이 빵빵해지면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세 번째 등 라인 교정까지 끝내봤고요. 오늘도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네 번째 마지막 4주차 만나뵐게요. 안녕.